내가 네 꼬붕이야?
그게 바로 인연이라는 거다.
사랑이라는 게 처음부터 풍덩 빠지는 건 줄로만
애 새끼들이 다 네 꼬붕이냐고.
인연이라는 게 징글징글하지.
알았지. 사랑이라는 게 처음부터 풍덩 빠지는 건 줄로만 알았지. 이렇게 서서히 물들어 버릴 수 있는 건 줄은 몰랐어.
지구상 어느 한 곳에 요만한 바늘을 꽂아놓고 저 하늘 꼭대기에서 밀씨 하나를 딱 떨어뜨리는 거야. 그러면 그 밀씨가 나풀나풀 떨어져서 이 바늘 끝에 딱 꽂힐 확률. 이 계산도 안 되는 확률로 너희들이 만난 거야. 너희들이 지금 이곳 지구상에서 하고 많은 나라 중에 대한민국, 대한민국 중에서도 서울, 서울에서도 세영고등학교, 그 중에서도 2학년, 그것도 모자라서 5반에서 너희들이 만난 거야. 지금 니들 옆에 앞에 있는 친구들이 그렇게 만난 거고 나하고도 그 말도 안 되는 확률로 그렇게 만난 거야. 그게 바로 인연이라는 거다. 인연이라는 게 징글징글하지.
사랑은 몰래 온 손님이라더니 내쫓을 수도 없고 도대체 나이를 얼마나 먹어야 어떤 사랑 타령 안 하게 될까요?
친구끼리 그러면 안 돼. 친하게 지내야지. 그러면 안 돼. 정상한테 처 갈피고 그러면 안 돼.
넌 나한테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가 뭔데? 내가 네 꼬붕이야? 애 새끼들이 다 네 꼬붕이냐고. 너가 나 친구로 생각해본 적 한 번이라도 있어? 없잖아. 내가 언제까지 네 앞에서 꼬리 흔들면서 살 줄 알았는데? 내가 너한테 그렇게 까이고도 오기로까지 버틴 이유가 뭔 줄 알아? 네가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 알량한 자존심. 그거 나도 한번 부려봤다. 왜 안 되니? 아니, 저 새끼들 다 똑같아. 너 친구라고 생각해서 네 옆에 있는 사람 한 명도 없어, 진짜. 야, 착각하지 마. 니랑 학교 다니면 편하니까. 좆도 뭐나 좀 되는 것 같으니까. 그러니까 네 옆에 있는 거지. 너 친구로 생각하는 사람 한 명도 없어. 나도 너 친구로 생각해본 적 한 번도 없고. 알아?